자, 한 번 더 해봐. 한 번 더 해봐, 성현아. 시작. 누워봐. 해봐. 야, 하늘이 뭐가 보여?
입에 들어가지 않게 조심해.
구름이 보이나?
엄마 안경! 엄마 안경! 안경!
안경 여기 있어.
안경!
안경 쓰면 안 돼. 망가져.
주세요!
너 눈 망가진다고. 다친다고. 안경도 다치고. 잘 놀아. 간다.
사장님 주세요.
어.
스카이 가자. 우리 여기 오는 거야.
어.
진짜죠? 아, 이쪽이 아닌가?
하지마. 야, 야, 안 돼. 올라와서 앉아야지. 야, 엉덩이 젖었어, 이성현.
나 말릴 거래.
기영이 빨리 나와. 성현 빨리 와, 가자.
밀지 마. 네 돈으로 사 먹어.
뭘? 야, 여기 완전 비싸. 어디까지 가? 야, 이성현, 너, 너 없다고 얘기했어. 너 이제 윗도리까지 버려라. 하지 말라고.
어? 옷이 없다고. 야, 옷이 없는데 어떻게 갈 거야? 너 깨벗고 갈 거야? 오 학년이? 야, 오 학년, 일 학년이 깨벗고 갈 거냐고. 아니, 깨벗고 갈 거야? 하지마. 아빠 전화기는 방수야. 아니요, 너 옷이 없다고. 야, 너 창피하게 너 그럴 거야, 진짜로? 갈 거야, 이제. 야, 네 동생 봐라. 옷 다 버렸다. 짜야! <laughs> 어떡해. 다 왔어, 이제 나와. 야, 너 옷 없다고.
나 바지만 입었는데 뭐?
팬티만 입고 갈 거야?
그냥 거짓말을 준 거다.
안 된다고. 옷이 없다고. 너 불꽃놀이 안 볼 거야, 그러면?
금방 말릴 건데.
안 마른다고, 해가 져서.
일어나. 대책 없어.
야, 불꽃놀이를 못 본다고, 너 그러면.
아, 공부해도 돼요.
그리고 너 감기 걸린다고 추워서 집에 가야 된다고 바로. 너 물 들어가자마자 갈 거야. 감기 걸린다니까? 감기 걸린다고. 아니, 들어가, 들어가, 그러고 가. 들어가, 너. 가게. 들어가, 가자. 출발, 집으로. 가, 나와, 집으로 가게. 성우야, 가자.
잠깐 있다 그래. 잠깐 보고 가자. 아유, 어떡하겠어.
응. 아니, 저러고 놀아, 그러지.
시나리오가 어쩔 수 없어.
안경! 안경 줘. 아이고 좋아라. 아이고 좋아라. 아이고 좋아라. 신났어. 아이고 좋아라.
<laughs> 난 몰라.
<laughs> 야, 너 여기서 놀아. <laughs> 갈란다.
야, 엄마 아빠는 창피해서 가야 되겠다.
여기 되게 좋다.
언제 갈 거야? 불꽃놀이는 다 봤네 이제.
아, 다 봤네. 안경, 안경. 아니야, 쓰지 마. 위험해. 그냥 놀아. 그냥. 다들 아니야. 또 피한다. <laughs> 아이고, 좋아. 성현, 성우, 엉덩이가 뽕짝해졌어. <laughs>
어떻게 데리고 가? 근데?
어, 이거 행주로 뭐 다 해결해야지, 어떻게.
뭐 언제 가요? 걱정 마. 전년들 때문에 짧아졌어. 아빠 불꽃놀이 갈 거라는데.
너 신발 산다며. 신발 보고 와.
저 어떻게 신발을 사?
여기 놀라 그래. 다 컸는데 뭐.
한 삼 분 남았어. 십 분은 찍어야지.
또 다 돼.
야, 어디가? 야, 가면 어떻게 일로 와?
신발 신어야 돼.
야, 물 먹으면 안 돼.
야, 니네들 여기 있어. 아빠 간다.
뭐라고요?
아빠 간다고. 여기 있어.
근데 아빠 물을 잡을 거야.
여기서 놀아.
물을 잡아가지고 여기 쏠 거야.
여기서 놀으라고.
그러니까 아빠 신발 사러 갔다 오세요.
넌 신발 사러 안 가?
아니, 그냥 집으로 갈 거예요. 우리 두고?
어, 아빠는 신발 구경하고 왔다 갈 거야. 너네 둘이 여기서 계속 놀으라고.
아빠 우리 아빠 아빠는 우리 찍어주세요 영상. 나를 영상 찍어달라고요.
어, 이 작가 작가님. 들어오니까 어때요?
저 언젠가는 언젠가는 이름 갚을 거예요.
어, 야, 근데 너 원래 빠질 거였지? 그지? 야, 이성우, 너도 빠질 생각이었지 원래? 그지? 아빠 갔다 올게.
네, 얼른 갔다 오세요.
동생이랑 같이 있어야 돼.
아니면 핸드폰 주세요.
핸드폰 어떻게 줘? 네 손에서 갖고 있지도 못하는데.